없어요.
아까 근데 저녁 메뉴 린린이가 설렁탕 추천했어요.
저희 앵콜 무대를 잘 보셨나요?
네!
두 곡이나 했는데. 네. <laughs> 저희 그러면은 단체 사진을 또 안 찍을 수가 없잖아요.
뭐 어떤 거 찍을까요?
어떤 거 찍을까요? 오늘도 추천 받겠습니다. 단체 하트! 단체 하트요? 오랜만에 단체 하트 할까요? 아, 옛날에 했던 거? 네, 좋습니다.
와.
언니가 조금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다 해봐요. 한번 해봐요. 오케이. 됐어요.
와. 훌륭해. 오.
아, 완벽했다, 완벽했다.
다음으로는
완벽했다.
별, 별. 단체 별.
단체 별이요? <laughs> 잠시만요. 아직 그거는 준비되어 있지 않아서. 네, 죄송합니다.
아.
다음 주에 하면 되겠네.
다음 주에요?
다음 팬사까지.
네? 예뻐지지 말아달라고요? <laughs> 아니, 저희 예뻐질 건데요, 그쵸?
오. 이야. 굉장해.
자, 그러면 다음 사진. 탁구공이요?
아까 어떤 분 당구공이라고 하시네요.
아, 당구공.
왜 그러시지?
어떤 포즈 할까요? 솔직히 이 포즈 보고 싶다.
상큼한 표정.
상큼한 표정. 아, 상큼한 표정.
초록색이잖아요.
초록색이니까 상큼한 표정. 상큼한 표정 한번 할까요? 자.
그 혜윤 언니가 시범 보여주셔야 돼요.
오!
아니야.
이야!
하겠습니다.
기대돼. 오. <laughs> 아.
와, 단체 받아.
바지 터졌다.
오, 하트 하트.
오.
인싸 인싸.
확실히 혜윤 언니가 멋있다. 카리스마네, 카리스마.
어.
인스타 채널까지 찍었는데.
지원 씨
단체로 이거 한번 할까요, 그러면?
단체 인싸. 메이야 잘한다.
자, 하나, 둘, 셋.
메이가 유리야 화이팅.
오.
유주 씨는 많이 찌그러졌네요, 하트가.
맞아요.
아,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하트?
맞아요. 너가 더, 아, 누나가 더 예뻐요.
자, 다음 포즈.
오.
이거요? 이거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이거.
<laughs> 아니, 아, 여러분. 뮤뱅 출근길 포즈입니다. 뮤뱅 <laughs> 출근길 포즈.
네, 알겠습니다.
자.
어. 어허.
배우야. 모델이야, 모델. 가운데 보실게요. 가운데 보실게요.
네, 가운데 보실게요.
이제 가운데 보실게요. 아, 네, 지원 씨.
아, 혜윤 씨.
어.
아, 유주 씨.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자, 이제 드라이 리허설 하러 가겠습니다.
드라이 리허설 가보겠습니다.
네.
체리블렛 준비해주세요.
아.
네. 27페이지입니다.
아, 단체 사진 찍어야 되는 시간이네요. 제 메이씨.
오. 기럭지.
메이야 팔이 더 길어진 것 같아.
아이조부.
자, 그러면은 단체 사진 다 찍었는데 어제 반응이 너무 좋아서 제가 오늘 질문 2개도 또 한번 받아볼까 해요. 자, 그러면은 질문을 하나 둘 셋 하면 제일 빨리 손 드는 사람이, 제 체리블렛 모두 두 눈을 크게 뜨고.
네. 아, 하나 둘 셋 하면 체리블렛 하면 손을 드는 거예요.
아, 네, 체리블렛.
네, 제일 빨리 들린 사람이.
지금 손 드시는 분은 반칙입니다. 다 같이 하나 둘 셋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원피스 입으신 분 제일 빨랐어요.
근데 체리블렛을 안 하셨어요.
아, 체리블렛 안 하셨네요.
여기 앞에.
네, 그러면 앞에 했어요. 여러분 싸우지 말아요.
싸우지. <laughs>
자, 어느 매체에서 오신 어느 분이신가요?
어.
저 앵두 총알 매체에서 왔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아, 그 오늘 인기가요 사석 중에 종이를 드신 두 분이 계신데 그때 기분이 어떠셨는지.
아, 종이 드신 분 일단 나와주세요. 일단 나와주세요. <laughs> 저랑 미래 씨. 아, 너 드셨어요?
전 Q&A 때 먹은 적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안 먹었어요.
아, 그럼 종이를 한 번이라도 나는 먹어본 적이 있다.
저는 코로 들어갔다 나왔어요.
어.
아, 이거 TMI다.
<laughs> 이야.
자, 종이 드신 분.
오늘이요? 오늘이요?
아니야. 한 번이라도 종이를 드셔봤다. 자, 앞으로 나와주세요. 종이 드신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맛이 어땠나요?
아.
너무 썼어요. 저는 삼켰어요.
어. 어.
진짜로요?
아, 옛날에 네.
근데 배 불렀어요?
네, 맞아. 네, 불렀어요.
저는 그 다다다다다 불러야 되는 제가 이동하잖아요. 그때 또 그때가 여기. 메이 씨는 이동하면서 먹었대요. <laughs>
아.
근데 저도 그 타이밍에 먹었어요.
이동하면서 먹었어요?
이동하면서 그 뭐지? 소개를 다음으로 원래 하러 가는 길에 먹었어요. 그리고 먹은 상태로 삼켜버리고 노래를 계속했어요.
아,
어. 프로!
저는 프로다 프로.
이야. 프로다, 프로.
저는 오늘 그 인기가요 네가 참 좋아 무대 때 이제 친구들이 좋은데 완전 잘 어울린대 하고 나가는 길에 이제 문화 씨가 행복해지나 봐 하는데 갑자기 들어오는 거예요. 입에 그 친구가. <laughs> 그래서 뺐어요.
아니, 입술 쪽에 묻어 있었어요.
네, 닿아가지고.
그래서. 네. 그럼 미래 씨는 어떻게 된 일이죠?
다행히 무대 중에는 안 나왔고요.
네네네.
그러니까 아 이거 뭐지? 저희 끝나고 엔딩 이거잖아요.
네.
네. 네가 참 좋아하고 제가 입을 벌리고 있어요.
아.
그 친구가
아.
혀에 묻어가지고 네 오케이 맞습니다.
되게 안 럭키 보였나 봐요. 근데 미래 씨가 이렇게 활짝 웃으시니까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 얘기 할까요, 그냥?
음.
<laughs> 다음 질문하는 게 잠시만.
네, 네, 다음부터 체리블렛으로 바뀝니다.
하나, 네, 체리블렛으로. 자, 이제 아시겠죠? 어떻게 하는 건지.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기.
제가 더 빨랐어요.
아니. 아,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그러면은 질문 한 개 더 받죠. 네.
오.
전사다 전사.
네.
아.
여기에요.
조명이 여기에요, 여기.
<laughs> 지금껏 뭐 하고 있었던 거죠?
리셋 해주시고 다시.
네.
공.
죄송합니다.
아.
잘 들려요.
잘 들려요.
그럼 공백기 동안 있었던 재밌던 일 알려주세요.
네.
재미없으면 탈락.
잠시만요. 아, 이거는, 아, 이거.
진행해 주시네.
자, 내가 얘기할 거야. 내가 얘기할 거야. 했던. 미래 씨 세탁기 사건. 세탁기 사건.
뭐야?
<laughs>
네, 자, 세탁기 사건 들어갑니다.
저희가 숙소에 세탁기가 두 개가 있어요. 근데 이제 저희끼리 이제 같이 돌린다고 유주 언니랑 혜연 언니랑 나이가 나왔다 말았다 하는데 네, 같이 돌리려고 언니들이 먼저 돌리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언니랑 저 것도 같이 넣어서 돌려요 해가지고 제가 마지막에 돌릴게요 했어요. <laughs> 그랬는데 세탁기가 두 개니까 언니들이 나오고 있어서 저는 당연히 바깥쪽에다 넣은 줄 알았죠. 그래서 제 빨래를 거기다 넣고 저는 언니 세제 넣었어요? 물어봤어요. 넣었대요. 그래서 그럼 돌릴게요. 돌렸어요. 메이가 도와줬어요. 그래서 30분 뒤에 돌았어요. 유주 언니가 왔어요. 미래야 너 돌렸어? 네, 돌렸어요. 메이도 같이 봤어요. 야 근데
그때 잠깐, 잠깐. 그때 기분이 나쁘셨대요.
이게 빨래 딱 들었는데 축축한데 이게 뭐지? 비누가 그대로 묻어있는 거예요. 빨래.
세제가 그대로 묻어있었어요.
돌렸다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아니 시간 지났는데 미래야 이거 돌렸어? 이래 물어봤어요. 그래서 너가
돌렸어요.
근데 있는데?
돌렸는데? 저 근데 진짜 야 메이야 나 돌렸잖아.
미래 봐봐, 이거 안 돌려줬어.
아니 저 돌렸는데 언니 봐봐봐요. 갔어요. <laughs> 갔는데 저 언니 건 진짜 안 돌아간 거예요. 왜냐면 전 당연히 이쪽에 있는 거를 돌렸으니까 언니 거는 당연히 안 돌아갔죠.
그러니까 <laughs> 세탁기가 두 개인데.
근데 이게 그러니까 언니는 언니 그 세탁기 빨래물에다가 세제를 넣었어요. 근데 그 다른 걸 돌렸으니까 안 돌아간 거죠. 근데 저는 제 빨래를 넣었죠. 근데 언니가 세제를 넣었으니까 세제를 안 넣었어요. 그러고 돌린 거예요.
그래서 한참 뒤에 제가
아.
멤버들 와서 그럼 미래는 너 거만 돌린 거야. 넌 돌렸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아, 오해가 이제 그때
그래서 언니가 너 건 돌렸어? 저 돌렸는데요? 이랬는데 빨래가 그냥 돌아간 거예요. <laughs> 세제 없이. 그래서 언니도 아니 원래 내일 입으려고 했던 옷들이어가지고 빨리 돌리려고 했는데 언니 저한테 약간 짜증 내려고 했는데 저도 안 돌아가가지고 <laughs> 서로 야 이건 좀 웃기다.
근데 이 장면은 제가 본 것 같아요.
제가 그날 거실에 앉아 있었거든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는데 진짜 시트콤 보는 줄 알았어요.
저도요.
진짜 웃겼어.
진짜 웃겼어요. 네. 네.
하는 없이 돌아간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 둘 분 다 빵 터졌던.
그래서 두 분 다 서로 서로에게 뭐라 하지 못했다고 하죠.
자, 박수! 아, 통과인가요? 통과인가요? 아, 네. 아, 이제 마지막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예.
알려주세요.
저 그 메이가 그 체리블렛에서 키가 제일 큰데 막내잖아요.
네.
혹시 비활동기 동안 키가 좀 더 컸나요?
아, 이거 메이
잠시만. 메이에게 한번
메이 입장을 들어봐야 돼요.
진짜 더 컸어요. 이거.
저 어제도 팬사 때 많은 분이 저한테 <laughs> 오랜만에 봤는데 키가 큰 것 같다고 하시는데 저 진짜 큰 건가요? 네.
조금만 더 크면 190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어떡하지? 팀 옮기구나.
팀을
아, 안 돼요.
이거를 제가 말하기엔 유주 언니가 말했어요, 방금.
아, 지원이 너무하네.
진정.
잠깐만요.
네, 이번 곡
이제는 말할 수 있다. 이거 지원이가 먼저 시작한 개그였어요.
잠깐만요.
근데 방금 언니가 먼저 꺼냈죠.
자, 여러분, 네, 어쨌든 메이는 키가 작았고요.
아, 근데 잠깐만요. 잠깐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어제 팬싸 끝나고부터 메이가 와가지고 언니 분들이 키 물어봤어요. <laughs> 이러고 저한테 고민 상담하면서 물어봤어요.
키 크면 어때요?
부러워요. 부러워요.
맞아, 좋은 거야.
좋은 거야.
저는 크고 싶어도 못 크잖아요.
크잖아요. 저 크고 싶어요. 저
저 큰 게 멋있어요. 멋있지 않아요? 저 큰 게 너무 멋있.
아, 큰 게 너무 멋있죠?
네.
시선이 너무 잘 보여요. 근데 왜 혜윤아 왜 울어? 울지 마요. 왜 울어?
괜찮아요.
메이야 더 커도 돼.
언니는 귀엽고. 귀여워요 언니. 메이짱.
자, 메이짱.
네, 저는 그만 크겠습니다.
괜찮아.
너무 너무 잘 먹고 이래가지고.
잘 먹어도 돼.
먹어야
할 수 없지. 잘 때 책을 이렇게 두고 못 크게.
아, 더 이상 못 크게.
와, 왜 그래?
자라고 미래 언니가
아.
자라고 미래 언니가
말떨에 지원이 잘못이네.
말 안 하겠어.
지원아 그런 거 누구한테 배웠어?
아, 지원이. 아, 지원이 너무하다.
와, 너무하네.
아, 믹스가 돼 있었네.
자, 그러면 이제 레니 씨부터. 네.
레니 씨부터 질문을 해볼게요. 질문을 하나씩.
네, 오늘은 많이 얘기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어.
그리고 네가 참 좋아 많이 사랑해주세요.
어.
좋아.
와!
레니 참 좋아.
여러분 오늘 고마워요. 맛있는 거 먹고 빨리 자고 빨리 쉬어요.
와.
와.
사랑해요.
여러분 벌써 두 번째 팬싸잖아요.
와.
오늘 시간이 진짜 빨리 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너무 재밌었고 내일 월요일이잖아요. 아, 내일부터 또 학교도 가야 되고 일도 하셔야 되고 아, 진짜. 학교요? 가야죠.
안 가는데.
무슨 소리야, 가야죠. <laughs> 학교 가야죠. 여기서 학교 가까워요. 여기서 가까워요. 네, 어쨌든 내일 월요일인데 오늘 먹고 싶은 거 많이 드시고 그리고 잠도 푹 자고 월요일 즐겁게 일주일 시작합시다. 화이팅!
와!
네, 오늘 두 번째 팬싸 오늘도 진짜 진짜 재밌었어요. 이거 그 뭐지? 질문 타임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재밌어요. 그렇죠? 네. Q&A Q&A 타임. 네. 오늘도 진짜 네, 시간 빨리 간 것 같이 느꼈어요. 엄청 빨리. 네, 빨리 갔어요. 엄청 빨리 갔어요. 네. 네, 그래서 좀 아쉬운데, 네. 아직 저희 활동 너무 길게 아직 남았으니까 저희 네가 참 좋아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앞으로 활동 더 열심히 하고, 네, 여러분들이랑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네, <laughs> 네, I love you. 네, 사랑해요. I love you. 사랑해요.
아오! 아!
네, 월요일부터 네, 학교, 회사, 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간발에!
저요? 줄 알았어.
또.
네, 끝났어요. 이 두 번째.
우와!
폭탄 선언.
끝내버렸.
두 번째 팬사인회 끝났어요. 이제 마무리.
아. 활동 종료!
마무리. 아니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laughs> 네. 뭐더라요? 뭐지? 너무 시간 진짜 너무 빨리 가고, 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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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하고, 네, 진짜 시간이 지금 뭐지, 컴백 시작하니까 시간 진짜 아직 많이 넘으니까 그래서 이번 활동도 신나게
신나게
지내주고 싶어요.
어.
네.
알았어.
민지 잘했어.
잘했어.
네, 끝.
네.
<laughs>
어제랑 오늘 오랜만에 여러분이랑 이야기하고 너무 재밌었어요.
나도.
내일은 월요일이니까 못 보지만 모레부터 다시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주말에 팬사에서 또 만나요.
알았어.
그리고 저 키 아직 클 수도 있지만 계속 체리블렛에 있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요, 여러분.
와!
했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메이가 키가 크고 제가 키가 작아도 여러분들 사랑해 주시잖아요. 그쵸? 네. 더 키 커도 돼. <laughs> 오케이. 네. <laughs> 여러분.
혜윤아 왜 울어? 혜윤아 울지 마. 혜윤아 더 클 수 있어.
얘기하세요. 우리 더 클 수 있대.
클 수 있어.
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랜만에 팬사를 하니까 너무너무 재밌네요. 그쵸?
네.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와.
벌써 네가 참 좋아 활동 첫 주가 끝난 게
헐. 끝난 게.
좀
지원아, 이거 한번 쓰고 해주면 안 돼? 뮤비에서 이거 했잖아.
오.
아, 쓰고.
이야.
자, 여러분 동영상 킵시다.
슈퍼스타다.
이거 진짜 AR.
오.
이거 진짜 VR이다. 아, 예쁘다.
진짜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어제 오늘 이렇게 팬싸인회 하면서 정말 팬분들에게 많은 사랑 받고 있다는 걸 느꼈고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 좀 놀리지 마세요.
네. 누가 놀려?
그만 놀려요.
누가 놀려? 누가 놀렸어? 누가 놀렸어?
지금 누가 놀려서 하는 사람들 놀렸어요. <laughs> 네, 아무튼
난 아니야. 난 아니야.
이제 새로 시작되는 한 주도 화이팅 하세요.
와. 유주.
어제 오늘 팬싸 했는데 진짜 오랜만에 해서 더 시간이 빨리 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저도 너무 아쉽고 대신 이제 시작했으니까 많이 볼 날 남았으니까 앞으로 같이 즐겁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와, 목소리. 네, 오늘 인기가요 정말 저희 너무 재밌게 무대했는데 또 많이 응원해주셔서 더 힘이 났던 것 같아요. 항상 무대 위에서 응원해주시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때 너무 행복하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같이 이번 활동 끝까지 같이 행복하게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벌써 저희 컴백 첫 주를 이렇게 마무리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이랑 같이 했던 수목, 금, 토, 일, 5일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오늘 또 마지막까지 이렇게 저희를 향해 주시는 이게 시선들이 너무너무 좋네요. <laughs> 네. 우리 앞으로 남은 활동들도 우리 다 같이 화이팅해서 네가 참 좋아 대박납시다!
와!
자, 그럼 끝까지 해피엔딩 한번 하고.
네.
네, 좋아요.
계속 디저트 계속 할까요?
오.
하나, 둘, 셋, 끝까지
해피엔딩!
지금까지 체리블렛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레이야 수고했어.
사인회 많이 와주셔서 고마워요. 또
내일 푹 쉬고 화요일에 만나요.
수고했어. 정말 잘 가. 레이야 수고했어. 유주야. 레이야 수고했어. 메이 잘 가. 지원 누나 잘 가요. 민이나 잘 가. 레이 잘 가. 뽀 누나 잘 가요. 오라야 가지 마.